안녕하세요. 농부의 딸입니다. 저는 지금 <laughs> 이거 고추밭을 메고 있는데요. 고추밭에 네, 풀을 아주 조그만 할 때부터 이렇게 네, 제거를 하려고요. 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해보니까요. 어, 이렇게 하나, 둘, 셋 <laughs> 아주 쉽게 쏙쏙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어, 손가락도 안 아프고요. 와, 진짜 몇 판 고추 한 삼백 포기에 손가락 완전히 그냥 아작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는 네, 더 이상 아, 힘들게 이렇게 뽑지 않고요. 만약에 이제 이게 없다 했을 때 이제 뭐, 어, 뭐 칼이나 아니면 홈이나 뭐 아무것도 없다 그렇게 했을 때도 이제 대처 방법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어, 이렇게 쏙쏙쏙쏙 뽑아 가지고요. 뿌리까지 뽑는 것이 가장 어, 풀이 덜 생기게 만드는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뿌리를 이렇게 칼로 찌르니까 <laughs> 칼로 찌르니까 네, 이거 이제 이 흙이 다 부서지는 거예요. 흙이 다 부서져서 이제 제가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요. 지금 이제 어, 얘들은 이렇게 이렇게 끌고 가다 보면 네, 뿌리에서 흙이 떨어져서 네, 막 떨어지죠. 떨어져서 이게 이제 나중에 저기까지 가면은 네, 쏙 그냥 비닐에 집어넣어도 되겠더라고요. 이, 어, 비닐 멀칭 위에 올려놨더니 어, 이게 문제가 이제 빨리 마르지 않고 비가 오거나 그렇게 되면 옆으로 흘러내려서 옆에서 아무렇게나 처박혔는데도 어, 걔네들이 뿌리가, 뿌리가 땅을 찾아가더라고요. 흙을 찾아가요. 그래서 네, 그 뿌리를 바꿔서 또 자라는 거예요. 와, 진짜 생명력이 보통이 아니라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이거, 어, 다 뽑고 나서 만약에 뭐 칼도 없고 뭐 호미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그렇게 했을 때 네, 그 수전증 걸린 사람처럼 <laughs> 네, 중풍 걸린 사람처럼 약간 흔들어주면 요렇게 뿌리가 쏙 뽑혀 올라와요. <laughs> 그래서 <laughs> 네, 제가 해보니까 네, 여기에 또 이제 있죠.
여기 이 부분을 제가 어떻게 했느냐면 <laughs> 또 이렇게 어, 꼭 저기 어, 수전증이 걸린 사람처럼 네, 흔들어 주고 난 뒤에 네, 이렇게 뽑았더니 이렇게 네, 뽑혔어요. 뽑혀서 <laughs> 한번 더 해볼게요. 네, 이렇게 급하게 뽑으면, 급하게 뽑으면 이 뿌리가 잘려요. 이 뿌리가 잘리는데 네, 급하게 뽑지 않고 바로 이제 약간 흔들어 주거나 아니면은 뽁 하고 뽑힐 정도로 네, 시간을 주니까요. 여기도 보시겠어요? 네, 보이죠? 여기를 잡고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자랄 때까지 어, 그냥 어, 내비두는 것이 더 쉽고요. 아이고, 이 어릴 때 얼른 뽑아야 된다. 이거 뭐, 어, 저기 액비도 주지도 않는데 이거 보세요. 이 금방 뽑으니까 급하게 뽑으면 이렇게 끊어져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면 여기에서 네, 얘, 얘한테서 이렇게 또 자라나와요. 그래서 아이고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을 해낸 것이 바로 이제 가벼운 칼을 이용한다는 거예요. 가벼운 칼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이제 손을, 손가락, 손톱을 이용해서 <laughs> 네, 저는 손톱 풀 때문에 손톱을 자르지 않습니다. <laughs> 손톱이 길어요. 손톱이 기니까 조금 더 이제 일을 하기가 좀 편하더라고요. 그냥 평소에는 네, 저 막 맨손으로 막 뽑아요. 이렇게 천천히 한번 물을 주고 난 뒤에 뽑으면 더 잘 뽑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칼을 이용해서 한번 기름기미를 주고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요. 어, 아이고야, 이게 흙의 그 형태가 이 흙이 이제 음, 그러니까 어, 무너진다고 해야 되나요? 흙이 이렇게 무너져요. 그런데 어, 제가 하는 방식은 뭐 그렇게 어, 뭐 허토미질도 하는데 뭐 어때서 이러는 분들은 괜찮고요. 허토미질도 하는데 뭐 흙이 뭐 무너지 본들 뭐 어때? 이런 분들은 괜찮아요. 하지만 저처럼 요렇게 이제 그거 액비를 주려고 저는 액비를 주잖아요. 그러니까 농약을 쓰지 않고 그걸 어떤 거를 쓰지 않아요. 그런데 아무것도 쓰지 않고 순수하게 액비만 주는데 물하고 액비만 줍니다. 하지만 여기에 음, 고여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 얘들이, 얘들이 다 빨아먹는 거예요. 그러면 얘들이, 얘들을 자랄 때 이 고추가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고추가 엄청 자랐죠. 네, 이게 방아다리에서 나온 고추인데요. 예, 얘, 얘도 빨리 이제 제거를 해줘야 되겠죠. 네, 뜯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다 이렇게 곁가지를 요거 이파리만 내비두고 다 이렇게 제거를 했거든요. 그런데 얘들이 정말 생명력이 강한 것 같아요.
나온 자리에 제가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긁었는데도 불구하고 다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어느 정도 자랄 때까지 내버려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 방법도 괜찮을 듯 합니다. 이제 저는 어, 이 풀을 이제 저, 이렇게 다 뽑아내고요. 이 풀을 몽땅 다 뽑아버리고 이제 방아다리에 나온 그, 어, 고추도 이제 고추는 고추대로 또 이제 여기 곁가지들, 네, 이파리 말고요. 이파리 얘들은 광합성 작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살려주고요. 살려주고 이거 이제, 음, 곁가지는 전부 다 잘라서, 네, 저 고추는 <laughs> 나물에 먹을 거예요. <laughs> 고추나물. 네, 고추나물 너무 <laughs> 맛있죠. 네, 그래서 그런 거로, <laughs> 네, 저는 고추나물 너무 사랑합니다. 조금 시간을 두고 이렇게 뽑으면 뿌리까지 뽁 하고 뽑혀요. 그래서 뽁 소리가 났죠? 보세요. 네. 오, 이렇게 뽁 하고 뽑힙니다. 여기 이 부분도 그렇고, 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어, 많은 농부들이 이 이제 여기 그 작물이 있는 곳에는 어떤 기구를 사용을 못 하잖아요. 어, 고구마밭, 감자밭, 그리고 뭐, 어, 강낭콩밭, <laughs> 뭐 밭이 뭐 작물이 엄청 많죠. 그런데 이 작물들 사이사이에 어떻게 이제 다 제거를 할 거예요? 다 제거를 하기가 힘드니까요. 어, 호미로 이렇게 하다 보면, 물론 헛호미질 뭐 하다 보면은, 어, 괜찮다 그러시면 제가 하는 방식도 물론 괜찮을 거예요. 보세요. 여기는 와장창 지금 뽑혔죠. 와장창, 네, 시로래기 같은 애들이 와장창 이제 나왔거든요. 그래서 참 많은 분들이 이 잡초와의 전쟁을 하시는데요. 좀 더 손가락 안 아프고 허리 안 아프고 좀 신속하고 정확하게 빠른 속도로, 네, 작업을 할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제가 이제 이렇게 그, 어, 칼을 가, 아주 가벼운, 네, 그, 어, 칼을 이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네, 흔들어 주기, 네, 흔들어서 뽑기 또 했습니다. 이 칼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니까요. 여기 이제 방아다리 사이에 이제 남은 작업이, 네, 저 고추나물 해 먹으려고요. 고추나물, 이거는, 이거는 오늘 이제, 네, 잡초는 정확하게 소나기 와서 얘들이 흘러내려서 어떻게 잘못될까 봐요. 제가 여기다가 넣었습니다. 여기 이만큼 까만 <laughs> 저 이게 수레예요. 수레. 수레 위에 까만 봉지를 깔고, 네, 그리고 네, 앞에 이거를 달고, 네, 비닐을 달고 다니면서 저 비닐을 되게 사랑하는 것 같죠. 네, 너무 가벼워서 이용을 잘 합니다. 이렇게 해서 네, 오늘 이만큼 네, 작업을 여기서 열여섯 골을 계속 다 한 거예요. 열여섯 골을 다 했고요. 이제는 또 방아다리에 붙어있는 <laughs> 저, 저렇게 잘 자란 애들, 네, 고추를 따고요. 그 다음에 네, 고추나물 해 먹을 겁니다. 엄청 잘 자랐죠? 네. 그리고 이제 꽃도 연이어서 계속 피고 있고요. 네, 엄청 잘 자랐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잘 자라줘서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진딧물 안 생기도록 네, 제가 지금 각별히 네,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laughs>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